광우병 위험물질이 모여있는 소장의 끝을 잘라내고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직검사를 할 테니 안심하라. 이게 정부의 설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의학 교과서를 보니까 이 설명과 검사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정부도 물론 잘 알고 있었습니다. 권희진 기자가 물어봤더니 어떻게 알았느냐고 벌떡 일어났습니다.
수입이 재개되면 1년에 10,000톤 이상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 소 내장. 문제는 SRM, 광우병 위험물질인 소장 끝 2m가 제대로 제거됐는지가 관건입니다.
내장은 우리 국민들의 식습관상 좀 여러 가지로 불안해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조직 검사를 실시하도록 강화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정부가 말하는 조직검사 검역 대책은 이렇습니다. 소의 소장 끝 부분에는 Peyer's patch, 즉 림프 소절이 있는데 여기에 광우병 위험물질이 집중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소장의 조직을 현미경으로 봐서 이 Peyer's patch가 있으면 광우병 위험물질이 제대로 제거 안 된 곱창이기 때문에 미국에 반송 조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정부 말대로 조직검사를 하면 안전한 곱창을 먹을 수 있을까? 정부가 주장하는 조직검사론 광우병 위험물질이 제대로 제거됐는지를 알 수 없다는 사실이 바로 수의학 교과서에 있습니다. Peyer's patch, 즉 림프 소절은 소와 같은 포유동물에선 소장 끝 부분만이 아니라 소장의 모든 부위에서 나타난다고 돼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도 우리 설명하고 있지만 동물의 경우는 소장의 각 세 부위를 현미경적으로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어렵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정부의 조직검사론 광우병 위험 부위가 제대로 제거됐는지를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정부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지 쇠고기 검역을 책임지고 있는 수의과학 검역원을 찾아가 봤습니다.
유리림프 소절은 포유동물의 경우에는 소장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좀 지금 이거 지금 방송을 하시는데 그 나중에 어디다 지금 활용하시는 거죠?
예.
결국 검역 책임자도 수의학 교과서 내용을 인정했습니다.
일부 공장 말단부에서 나타나는 걸로 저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직 검사를 해서 문제의 Peyer's patch를 찾아내면 미국에 반송 조치할 수 있는지도 물어봤습니다.
미국이 그러면 인정을 만약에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잠깐 그거는 나중에.
알겠습니다.
조직 검사에서 Peyer's patch가 나와도 이게 광우병 위험 부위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반송 조치는 사실상 불가능한 겁니다.
회장 말고 다른 소장 나머지 부위에서도 Peyer's patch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그게 나타났다고 해서 회장이다라고 클레임을 걸 수가 없습니다.
정부는 이렇게 조직 검사로는 광우병 위험물질이 제거됐는지 확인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데도 어제 고시 발표에서는 확실한 검역 대책인 양 국민을 상대로 발표했습니다. MBC 뉴스 권희진입니다.